안녕하세요, 보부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CLS 350d 차량입니다. 2015년식 차량으로 현재 8만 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Dark gray 색상에 4매틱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시겠습니다. Cruise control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0,394km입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 보시겠습니다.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보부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